오늘은 another beach day인데요. 주말 지나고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해변에 사람들이 없네요. 더 한적하니 좋은 것 같아. 아, 어저께 송정 갔었는데 송정은 예전에 어, 어렸을 때 이십 년 전에 가봤었는데 그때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때는 아버지랑 갔었는데 지금은 너무 도심화가 돼서 해운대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송정, 송정이 아니라 광안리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백사장도 넓고요. 옛날에 여기 해수욕장, 해운대 해수욕장 여기가 거북이가 알을 낳았대요. 그만큼 백사장이 모래가 곱고 아름답다고 하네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여기 예전에 해운대가 뒤편에 그 소나무 숲이 아주 아름다웠었는데 육이오 때 그, 그 상륙작전을 대비해서 이렇게 미군에 의해서 다 이렇게 베어졌대요. 안타깝죠. 그 시대 상황으로 봐서는 뭐 솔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었으니까. 해운대는 이 동백섬부터 저기 달맞이 고개까지의 게 이렇게 튀어나온 지형 사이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해변이에요. 모래가 정말 곱고 아름답죠. 예전에는 여기에 거북이가 와서 알을 낳았대요. 그리고 이 해운대가 이름이 해운이란 이름이 그 신라의 육두품의 한계를 가진 그 최치원 학자 있잖아요. 최치원, 당나라 유학생 최치원이 지었대요. 아, 그리고 여기 또 온천이 발견되면서 일제강점기 때는 휴양지로 많이 각광받았대요. 사실 부산 사람들은 어, 송정, 해수욕장을 많이 가죠. 송정, 광안리나 뭐 일광, 도심에서 가까운 해수욕장을 많이 가죠. 이 해운대가 어, 접근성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팔십 년대 이후로 개발이 많이 되면서 지금은 웨스틴 조선 특급 호텔, 뭐 파라다이스, 지금은 뭐 저기 엘시티까지 특급 호텔을 중심으로 좀 아주 좋은 휴양지가 됐죠. 또 부산에서 해운대만한 또 해변이 없어요. 수질도 깨끗하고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저기 해변에서 상가에서 물들이 이쪽으로 배출돼서 물이 깨끗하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많이 깨끗하죠. 해운대가 예전에 온천이 있었대요. 신라시대 해운대 구남벌 저습지 갈대밭 가운데 웅덩이가 하나 있었는데 이 웅덩이에 온천물이 나와서 예전에 진성여왕이 천연두를 앓아서 그 병을 치료하기 전에 찾았다고 해요. 옛날 기록이 있네요. 예전에 이 주변에 온천이 있었나 봐요. 해운대는 저기 달맞이 고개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위치적으로 풍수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도 가장 좋은 놀이터는 해변인 것 같다.
여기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잠깐 쓰레기 주우면서 나왔는데 이만큼이나 주웠어요. 대선소주, 지포, <laughs> 라이터, 그 다음에 이렇게 팩, 그물, 비닐종이, 스티로폴, 커피 먹고 버린 거, 유리 조각, 대단하죠. 종이컵. 얘네는 제가 잘 버릴게요. 예, 참 해변에서 잘 놀고 쓰레기를 다 집에 잘 가져가면 좋을 텐데 세상은 이상적이지만은 않아요. 그쵸? 해운대 해수욕장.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 감사합니다.
예.
부산에 왔으니까 밀면도 먹어봐야겠죠. 저 밀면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데 냉면 같기도 하고 육수랑 먹어볼게요. 한번 잘라서 국물부터 한번. 시원한 것 같아요. 육수. 뭔가 냉면이랑 뭔가 식감은 비슷한데 맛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육수가 뭘로 하는지 몰라도 뭔가 한약재 맛도 나고 여름에 정말 먹기 좋은 것 같아요. 부산에는 돼지국밥, 밀면, 해산물부터 해서 제가 경상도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먹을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우리 동네학교.